성공하는 사람의 생각 틀은 접근 프레임이다. 반면에 안주하는 사람의 생각 틀은 회피 프레임이다. 접근 프레임은 보상에 주목하기 때문에 어떤 일의 결과로 얻게 될 보상의 크기에 집중하고 그것에 열광한다. 그러나 회피 프레임은 실패 가능성에 주목한다. 자칫 잘못하다간 실수할 수 있다는 데 주목하고 보상의 크기보다는 처벌이 크기에 더 큰 영향을 받는다.
회피 프레임에 길들여진 사람들은 자신을 보호하는 일을 최우선으로 삼는다. 어려운 일을 시도하여 성취감을 맛보기보다는 행여나 일을 도모하다 망신을 당하거나 자존심이 상할 일이 생기지는 않을까 하는 불안감으로부터 철저하게 자신을 보호하고자 한다. 설령 성공 가능성이 99%라고 하더라도 1%의 실패 가능성에 연연해야 한다. 그래서 혹시 실패하면 이라는 자기 방어적인 시나리오로 최악의 결과를 그려보고는 모험 자체를 감행하지 않는다. 회피 프레임을 가진 사람들은 어떤 일로 성공을 거두더라도 흥분하고 감격하기보다는 안도감부터 경험한다. 휴 다행이다. 안 하기를 잘했어. 등이 주된 감정 표현이다.
실수한 적이 없는 사람은 결코 새로운 일을 시도해보지 못한 사람이다. 안락한 지대를 벗어나 지도 밖으로 행군하는 용기 있는 행동은 오직 접근 프레임을 가진 사람들에게만 가능하다. 이러한 도전적인 프레임이 있었기에 비행기가 발명되고 우주선도 탄생할 수 있었다. 회피 프레임이 강한 사람에게는 지금껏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는 위험한 시험 비행은 꿈도 꿀 수 없는 일이다. 성취하고자 노력하는 사람에게 세상은 젖과 꿀이 흐르는 풍요의 땅이지만 안주하는 사람에겐 어설프게 나섰다간 낭패보기 십상인 위험한 곳으로만 보일 뿐이다.
최초의 영역에서 최초의 일을 성취해낸 스토리는 늘 접근의 프레임을 가진 사람들에서만 발견된다. 고 정주영 회장이 직원들에게 입버릇처럼 했다는 해보기나 했어라는 말은 접근 프레임의 정신을 잘 보여준다.